빛나는 피부쌤. 오늘은 모델링 도포 변경 순서를 함께 볼게요. 순서는 턱부터인데요. 위쪽에 순서 띄워드릴게요. 모델링은 석고와 다르게 한 번에 깔끔히 올려주시는 것이 중요해요. 도포하다 아이패드가 떨어지는 경우가 참 많은데요. 볼 부분을 도포할 시 아이패드 아래쪽까지 적용해주세요. 모델링이 묽을 경우 중간중간 외곽선 부분이 흐르지 않는지 확인해주세요. 이마 부분은 많은 양을 퍼서 좌우로 해주며 한 번에 도포해줄게요. 부족한 부분에 도포할 시에는 스파츌라 끝부분을 이용해야 깔끔히 라인을 딸 수 있답니다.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